그들이 맞는 맞춤형 그 모바일 사원증들을 디자인해서 받을 수 있고 출입 권한이나 사원증 발급 해제들을 클라우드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비대면 솔루션입니다. 출입 관리 솔루션을 개발하고 사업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모카시스템의 김동현 대표입니다. 기존에 있는 그 물리보안 출입 관리 시스템에서는 지문인식이라든지 안면인식이라든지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90% 이상은 RF 카드가 이제 쓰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RF 카드에는 큰 한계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RF 카드는 구글링 해보시면 좀 아시겠지만은 복제가 되게 쉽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고 계신 그 카드는 관리나 발급 비용이 제법 비쌉니다. 한 10,000원 이상 되고 그 관리하는 비용은 또 별도로 들겠죠. 그리고 카드는 돌려쓰기가 가능합니다. 지금 북미의 RF 카드 중심의 출입 관리 시스템에 완전 dominant한 플레이어인 그 HID도 또 이제 코로나를 국면을 해서 자체 survey를 했는데 60% 가량의 survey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앞으로 모바일 액세스가 미래의 트렌드다. 그리고 25% 되는 사람들이 도입을 하려고 있고 그리고 벌써 도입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출입 통제 이런 좋은 시스템과 그리고 신기술들은 사실은 도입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인프라들을 갈아야 되는, 그리고 또 위약금이 걸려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카 시스템은 그런 비용들, 고비용들을 가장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에어팟 패치라는 제품을 냈습니다. 에어팟 패치는 기존에 있는 모든 RF 기기들 위에 가볍게 장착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모바일 액세스의 좋은 기능들을 쓰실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인데요. 저희는 에너지 harvesting 기술도 도입을 해서 다른 배선이나 이런 다른 그 설치 장비가 필요 없이 쉽게 도입을 하고, 그리고 보안도 compromise 하지 않았습니다. 고객들은 그들이 맞는 맞춤형 그 모바일 사원증들을 디자인해서 받을 수 있고, 저희 시스템은 fully cloud에서 되기 때문에 출입 권한이나 사원증 발급 해제들을 클라우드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비대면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2020년도에 저희 FR 패치를 출시를 했고요. 출시 후 북미 보안협회, 저희 업계에서는 좀 아카데미상 같은 데서 저희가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저희 사업 모델은 크게는 디바이스와 서비스 쪽으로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보안과 확장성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이런 많은 고객들과 지금 함께 POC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들도 지금 2020년서부터 저희가 차근차근 쌓고 있고요. 저희가 2021년도에 출시할 제품은 상가나 개인에서 이제 DIY를 할 수 있는 이런 에어팟 패치 배터리 버전과 hands-free가 가능한 저희 자체 기기를 이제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 나올 신제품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디캠프에도 저희 솔루션을 함께 적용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